안녕하세요. 소르젠 둔내 농장의 농장지기 박정혜입니다. 특별히 소르젠 가족 여러분, 문안 인사드립니다. 오랫동안 밴드에서도 소식 드리지 못했지요. 이제는 유튜브라는 공간을 통해서 소르젠과 함께 살아가는 저희 농장의 소소한 이야기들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소르젠과 함께하는 한우 이야기, 농사 이야기, 살아가는 이야기 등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이제는 한우 사육두수가 120여 마리로 아직은 적지만 제법 축산 농가의 모습을 갖추어가고 있습니다. 이 박사님께서 소르젠 기술을 아낌없이 지원해 주신 덕분이지요. 그런데 저희 농장에서는 지난 2년 반 동안 소르젠 기술 투여를 접었었습니다. 소르젠 기술로는 소의 등급 기준인 마블링이 적어지는 이유 때문이었지요. 그러면서도 소르젠의 탁월함을 제가 잘 아는지라 송아지의 질병 치료는 계속하고 있었고요. 마블링 등급 제도가 바뀔 때까지 잠시 접고 가자 하는 마음으로 지냈는데, 소르젠 기술로 키우면 정말 좋겠는데, 소르젠 기술로 소를 키우면 이 세상 어느 누구보다도 잘 키울 수 있는데 그런 날이 언제나 오려나 늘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던 중 지난 4월에는 저희가 아주 위급한 일을 겪었어요. 2월 달부터 10개월에서 12개월 정도의 송아지들이 한 마리씩 한 마리씩 4마리가 연달아 폐사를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3개월 미만의 어린 송아지들은 가끔 폐사를 하는 경우가 있긴 한데, 이렇게 10개월령의 큰 송아지가 죽는 경우는 처음 겪는 일이라서 엄청 놀랐습니다. 원인을 알고자 분변을 채취해서 검사소에 의뢰를 했더니 BVD라는 병명이 나왔습니다. 이 BVD라는 병은 바이러스 질병으로 백신으로 예방만이 가능하며 발병 시에는 고칠 수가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고쳐보려고 여러 명의 수의사와 약사를 통해서 애써 보았지만 결국은 4마리를 잃어버리는 결과가 되었지요. 또한 이 질병은 전염성이 강해서 다른 소들에게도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많은 염려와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 순간 이 박사님의 기술이 아니면 이 바이러스는 잡을 수가 없다는 생각에 박사님께 SOS를 쳤습니다. 박사님, 아주 시급한 응급 상황입니다. 저희 집 소들이 너무 많이 아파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곧 치료약과 함께 첨가제 시그널을 보내주셔서 치료하기 시작했습니다. 먹이고 뿌려주고 주사하고 그러하기를 한 달여 만에 정말로 한시름을 놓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마음 졸이고 긴장했던지 남편은 나이 먹고는 빠지지 않는 체중이 5kg이나 빠졌어요. 물론 저도 빠졌지만 그 정도는 아니었고요. 아마도 가장이라는 무게가 더 크게 작용을 했던 거 봅니다. 3개월여가 지난 지금은 원래의 몸무게를 회복했습니다. <laughs> 남편의 몸무게처럼 저희 집 모든 소들도 건강을 회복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왜 이런 어려움이 왔었는가 생각해 보니 일반 축산 농가에서는 호흡기 백신을 철저히 함으로 예방을 하는데 저희는 그동안 박사님 기술로 인해서 소들이 무탈하게 잘 자랐으니까 백신 접종에 대해서 제가 좀 등한히 했었던 것이 원인이었다고 봅니다. 현행 사육에 있어서의 백신은 탄저 기종저 백신, 전염성 비관염 백신, 소유행열 백신, 소아까바네 백신, 설사병 백신, 구제역 백신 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백신은 1년에 한 번 놓는 백신도 있고 두 번, 세 번, 네 번 놔야 되는 백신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백신 접종을 하고 질병 치료를 하고 그러기 위해서 항상 제 손에는 주사바늘이 들려 있더라고요. 박사님 기술로 소를 사육할 때는 그런 일을 겪지 않았던 저였기 때문에 그것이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백신을 함에 있어서 제가 놓치는 부분이 있었나 봅니다. 때마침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전 세계가 들끓고 있는 때여서 앞으로는 짐승이든 사람이든 바이러스와의 전쟁 시대가 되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르젠 둔내 농장에서는 결정을 했어요. 마블링을 통한 소득보다는 소들이 건강하고 냄새와 파리도 없고 사육하는 저희도 편안한 소르젠 기술을 이제는 놓지 않고 확고하게 적용하며 소를 사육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번 어려움을 통해서 소르젠 기술의 탁월함을 다시 깨달으면서 사육 방향을 잡고 나니 남편과 제 마음에 말할 수 없는 평안함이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박사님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박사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소르젠 가족 여러분, 지금은 참으로 어렵고 힘든 때입니다. 모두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다음에는 건강을 회복한 우리 소들 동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르젠 둔내농장에서 박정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